파국 5입니다. 코코아는 호마에게 연꽃, 호마는 이스트라에 버프 주고
오! 과자 나눠줄게.
어? 고마워.
암살이 죽인 뒤 뒤로 이동 대기. 초반에 호마 또는 그레이스가 바로 죽어서 회상했는데 그냥 그레이스 버리고 갔네요.
네 말대로 할게.
그레이스 살릴 순 있지만 귀찮아서 그냥 버림.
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
저 녀석을 상대하면 돼?
이스타라는 빛가루에서 섬광, 그리고 답답한 걸 싫어하는 저는 이동력 버프를 선택했습니다.
이거나 맛보라. 끝내줬어.
그리고 코코아 앞친구 킬,
타겟을 알려주세요.
콜은 일반 공격으로 창식이 킬, 그리고 석궁은 필살기로 깨줍니다.
죽어. 다음.
아가타는 멀리 이동하여 섬광, 그리고 일반 공격합니다.
응? 내 차례인가? 이게 네 운명이다!
소용없어요.
나 화낸다.
코코아는 제자리에서 전골 요리,
오!
호마는 앞에 친구 일반 공격으로 죽이고 빛기둥으로 이동 대기.
오케이.
그리고 딱히 퀘스트를 깰 필요는 없지만 찝찝하니 멀리 이동해서 교황령 구하러 갑니다.
네 말대로 할게.
저 녀석을 상대하면 돼?
이스트라는 섬광과 일반 공격으로 빨강이들 둘kill,
끝내야겠어!
타겟을 알려주세요.
콜은 석궁이 일반 공격으로 킬한 뒤
반항하지 않으면 아프지 않을 겁니다.
빛에서 가면 한번 써주고
준비.
교황령 뒤 빛으로 이동한 뒤 석궁을 또 필살기로 뽀개줍니다.
죽어. 다음.
아가타는 빛에서 일반 공격으로 암살이 하나 잡고
운 나쁜 게 과연 누굴까?
가장 먼 빛으로 이동 뒤 그레이스 살려주고
오케이.
봐.
단장 말대로 할게.
코코아는 서플에서 앞에서 버섯 날립니다.
맛 좀 봐라.
호마는 빛가루에서 대기하고 일격필살 2회 획득을 합니다.
어디 보자. 오케이.
이스트라는 섬광으고 녹색이 일반 공격으로 빨강이 킬.
저 녀석을 상대하면 돼. 즉시 끝내야겠어.
일격필살 콜은 녹색이 하나 일반 공격으로 킬.
타겟을 알려주세요.
운 나쁜 게 과연 누굴까?
아가타도 녹색이 킬합니다.
고마워. 단장 말대로 할게.
코코아도 일격필살 킬. 호마는 본인에게 버프 쏘는데 이걸론 구해지지 않아서 그냥 대기.
어디 보자. 잘 봐. 오케이.
이스트라는 근처에 적 소환된다고 표시되어 있으니 깃발 부셔주고 콜은 필살기로 궁병이 킬하고
저 녀석을 상대하면 돼.
보호하세요.
아래 보병이 구해줍니다.
기버. 다음. 네.
응? 내 차례인가?
아가타도 구해주고
오케이.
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
코코아 일격필살.
나 화낸다.
어디 보자.
호마는 흰 빛에서 대기한 뒤 코코아 쪽으로 이동하고 일격필살.
오케이. 네 말대로 할게.
다시 빛으로 이동하여 대머리 옆으로 간 뒤 석궁에 일격필살.
오케이.
다시 빛을 사용하여 폭탄맨도 하나 잡아주고 빛으로 이동, 그리고 다시 이동 뒤
별거 아니네. 네 말대로 할게.
코코아 쪽 적에게 날개찐.
가라. 과자 나눠줄게.
고마워.
갑자기 이스트라가 죽어서 회상할까 했는데 호마 턴이 길어 그냥 버리고 갑니다.
봐. 여기서 끝인가?
타겟을 알려주세요.
호마 이쪽으로 보내면 살릴 수 있을 듯.
준비.
한 방에 이스트라 가는 것 보고 쫄아서 공격력 낮추는 디버프 선택.
응? 내 차례인가?
아가타는 섬광으로 둘 잡고 연애로 하나 더 잡아줍니다.
이게 네 운명이다! 흩어져라! 허, 너무 약해.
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
오!
그리고 남은 친구들 적당히 마무리.
고마워. <laughs> 내 솜씨 받아라. 밥 먹자.
오! 오케이. 가라! 연습 좀 더 하고 와. 아, thank you.
타겟을 알려주세요. 알겠습니다. 하!
파국 6입니다. 5에 비해서 조금 더 쉬워진 느낌이지만 역시 상대방 공격력은 강한 편입니다. 단장은 콜 옆에 특이점 깔고 왼쪽으로 이동한 뒤 처치 후 재행동 획득합니다.
何か手伝えるかい？
타알은 책 먹으며 콜과 이스트라의 영웅서사 준 뒤 콜, 네르갈 쪽에 지식의 씨앗 줍니다.
아.
어? 고마워.
이스트라는 불안정에서 대기 후 빨강이 앞으로
명령만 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저 녀석을 상대하면 돼.
이동한 뒤
네가 정해.
빨강이에게 섬광, 그리고 빛으로 이동 대기.
슬슬 끝내야겠어. 그래.
그리고 다시 빨강이에게 섬광 날리고 빛으로 이동 대기.
이거나 맛보라.
그래.
단장 쪽으로 이동 뒤 돋보기에서 대기합니다.
네가 정해.
사실상 이 맵에서 가장 센 콜은 필살기로 하나 킬,
타겟을 알려주세요. 죽어.
폭탄이 때려주고
다음.
빨강이 일반 공격으로 킬, 다시 폭탄이에게 필살기 사용합니다. 안 죽었네요.
금방이에요.
전열을 유지하세요.
레오니드는 미구엘 앞에서 전체 기병 돌격 사용 뒤 빛의 기병 돌격, 그리고 미구엘 앞에서 대기합니다.
와라. 통.
구엘이는 걷어차기로 하나 킬,
네. 말해. 어느 쪽을 죽일 거지? 죽어라! 멍청한 놈이 또 있군.
눈가리는 빠른 장전 뒤 필살기로 앞에 있는 친구 때립니다.
잠깐만요. 집중해, 집중. 명중!
타알은 미구엘의 영웅서사 그리고 죄수의 꿈 사용합니다.
手伝えるかい? <laughs> 재미있군. 명령만 하십시오.
르가리는 돋보기 대기,
행동 개시!
단장은 이동 대기,
저 녀석을 상대하면 돼?
이스트라는 기동 명령으로 이동하여 녹색이 섬광으로 잡고
어? 고마워. 되거나 맞거나. 끝내줬어.
궁수도 잡고 녹색이도 때려줍니다.
타겟을 알려주세요.
콜은 피 적은 친구, 그리고 필살기로 마녀 하나 잡고 흰 가루로 이동하여 이동력 버프를 얻습니다.
반항하지 않으면 아프지 않을 겁니다. 죽어.
준비.
레오니드는 이동하여 일반 공격으로 잡고 다시 이동하여 직선 이동 푼 뒤 전체 기병 돌격으로 다시 때려줍니다.
전열을 유지하세요. 알겠습니다.
말해.
구엘이는 아래쪽이 뭔가 딜이 부족할 것 같으니 이동 대기.
어느 쪽을 죽일 거지? 그래.
아, 잠깐만요.
눈깔이 이동 공격. 타알은 레오니드와 눈깔이에게 영웅서사 버프 주고
手伝えるかい？
도와줘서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일반 공격 두 번 날립니다. 여기서부턴 소환되는 족족 적들 잡아주면 되며 전술 포인트도 많으니 라그 등 전술 사용하면 더욱 편하겠네요. 별 내용 없으나 뒷부분이 너무 길어 설명 스킵합니다.
명령만 하십시오. 섬멸하라! 한 명 처리 완료.
전열을 유지하세요. 네.
네 판단을 믿어. 좀 친해. 그래.
타겟을 알려주세요.
이래야 재밌지.
네. 알겠습니다.
말해. 어느 쪽을 죽일 거지? 추가! 이건 추가 요금이 붙을 텐데.
아, 잠깐만요.
집중해. 집중.
何か手伝えるかい？
어.
명령만 하십시오. 나부터 터뜨려보시지.
어. 타겟을 알려주세요. 네. 다음.